삶으로 드리는 찬양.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진부 목사입니다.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? 벌써 십이월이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한 달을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사모하시고 또 묵상하시면서 의미 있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우리의 목소리로 또 우리의 삶으로 올려드릴 찬양은 주 내 아버지라는 찬양입니다. 이 곡은 이천이십이 년에 발매된 예람 워십팀의 Arise Again 앨범에 수록된 곡입니다. 이 곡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자녀를 붙드시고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큰 능력을 고백하는 아름다운 곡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런 가사입니다. 굉장히 짧지만 깊은 가사입니다. 주의 손 날 붙드시네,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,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. 후렴입니다. 주 내 아버지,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. 주는 내 큰 능력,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라는 가사입니다. 가사가 정말 아름답죠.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덮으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은 성경에 하나님 아버지를 묘사하는 정말 강력한 이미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찬양을 말씀으로 바라보면 어떻습니까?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이죠. 두려워하지 말라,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. 놀라지 말라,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. 시편 육십일 편 이 절입니다. 아마 제가 처음으로 인용하고 저도 처음으로 눈여겨보는 말씀입니다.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. 그리고 정말 유명한 말씀이지요. 시편 십팔 편 일 절입니다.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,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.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라고 고백합니다. 시편 구십일 편 일 절 사 절입니다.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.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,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. 이 찬양은 어떻습니까? 오직 하나님만이 성도의 피난처가 된다라는 깊은 고백을 담고 있죠. 우리의 현실은 이 찬양의 가사처럼 깊은 한숨이라고 표현할 만큼 고난과 어려움이 가득 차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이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일으키신다라는 것입니다.
고난 가운데 처하게 되면 어떻습니까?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? 저 같은 경우는 당장 주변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나를 도울 사람이 없는가를 본능적으로 찾게 되는 겁니다. 그러나 사람이나 그 어떤 것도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오히려 더 절망하게 되는 거죠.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. 그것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순간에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이 찬양을 부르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을 붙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그분에게 우리의 소망을 둘 때에 우리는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. 우리는 주님 안에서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이고 나의 삶의 모든 고난조차도 그분의 뜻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될 것이며 더 나아가서 감사하게 될 것임을 우리가 이 찬양을 통해서 묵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아름다운 십이월에 주님께서 오시는 바로 이 계절에 이 찬양을 통해서 그러한 주님을 향한 절대 의존의 마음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. 우리의 마음이 절망하고 방황하고 세상의 많은 것을 의지하려 하다가도 이 찬양을 부르면서 주님의 손이 날 붙드신다, 영원한 피난처가 되신다, 우리를 일으키신다라는 이 아름다운 찬양의 가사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많이 위로를 받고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회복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한 주가 되시기를, 또 십이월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
주의 손 날 붙드시네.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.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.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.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. 주의 손 날 붙드시네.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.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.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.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. 주의 손 날 붙드시네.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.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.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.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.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.
지금까지 삶으로 드리는 찬양의 정진부 목사였습니다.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또 행복한 한 주 되세요.